안녕하세요. 누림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사월 말 기준 미분양 통계로 보는 부동산 분석에 이어 오월 말 기준 미분양 통계를 바탕으로 울산 부동산 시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월별 미분양 세대수를 보겠습니다. 일월 사백삼십팔 세대, 이월 사백삼십육 세대, 삼월과 사월 사백십구 세대였으며 오월에 접어들며 오백육 세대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월부터 미세하게 감소하고 있던 미분양 세대가 오월 갑자기 팔십구 세대나 증가했습니다. 그럼 오월 미분양 세대가 어느 구역에서 증가하였는지 각 구별 미분양 세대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말 미분양 통계 영상에서 울산에 남아있는 미분양 물량은 장기간 남아있는 통계상의 미분양이라고 말씀드렸듯이 다른 구들의 변화는 없고 울주군만 이백칠십 세대에서 삼백오십구 세대로 팔십구 세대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사월 말 기준 미분양 통계 영상은 우측 상단 링크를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 그럼 울주군은 어떤 변화로 팔십구 세대가 증가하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월 말 기준 울주군은 지안스로가 소슬채 일 차, 이 차 총 이백칠십 세대의 미분양 물량이 있었지만 오월 말 소슬채 일 차가 이 세대 분양되며 십일 세대에서 구 세대로 감소하였고 유시티 에일리넷들이 구십일 세대 신규 미분양으로 등록되며 총 팔십구 세대가 증가 삼백오십구 세대가 되었습니다. 유시티 에일리넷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시티 에일리넷들은 일 차, 이 차 총 천구백사십칠 세대 중 일 차 분양 물량인 팔백삼 세대가 삼월 이십오일 오픈하였고 정당 계약일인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말까지 팔백삼 세대 중 칠백십이 세대가 분양이 되었습니다. 분양되지 못한 구십일 세대가 오월 말 미분양 세대로 등록되면서 사월 대비 오월 울주군의 미분양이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유월에는 유시티 에일리넷들의 남은 구십일 세대와 함께 다른 구들의 미분양 물량은 어떻게 변하게 될지 유월 미분양 통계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